갑은 을과 노상에서, 노상은 길 위에서 이 말입니다. 길 위에서 말다툼하는 중 을이 갑자기 숨겨가지고 있던 단도입니다. <laughs> 단도, 칼입니다. 칼. 아, 이거 참 그렇죠. 그 다투다가 칼을 꺼냈다 하면 흉기로 찔러 죽이겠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다 사례입니다, 실제. 찌르려고 달려들어 순간적으로 곁에 있던 큰 돌을 집어들고, 그렇죠. 갑은 뭡니까? 아니, 자기 생명 신체를 지켜야 되죠. 이거 인간의 여러분 당연합니다. 자기 방어 본능이지. 자기 방어. 그러니까 오 하면서 돌 잡아가 집어 던졌어. 그랬는데 얘를 맞추려고 칼든 단도로 든 을을 맞추려고 했는데, 우리 항상 그렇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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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나가면서 얘가 보십시오. 을은 전주 삼주의 찰과상입니다. 가벼운 상처죠. 스쳐 지나간 거야. 스쳐 지나가면서 지나간 행인입니다. 행인. 지나간 행인. 날벼락입니다. 눈에 맞은 거야. 실명. 눈에 적중한 실명. 실명은 여러분 불구불치 난치 중상입니다. 실명. 시력을 잃은 겁니다. 뭐 진짜 날벼락이죠. 근데 이런 일이 여러분, 이런 일이 생깁니다. 생기죠? 생깁니다. 자, 이럴 때 이제 이 갑의 죄책을 본다는 겁니다. 지금 조심하세요. 을의 죄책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갑의 죄책입니다. 갑의 죄책. 갑의 죄책은 보면은 을을 때리려고, 을을 어쨌든 방어하기 위해서 돌을 던졌는데 을은 그냥 다치기만 하고 가볍게 지나가는 행인이 실명되었단 말이죠. 실명은 중상의 결과입니다. 그럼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아까 우리 말했지만 착오입니다. 착오. 일단 착오. 착오란 게 뭐 있겠죠. 어려운 거 아니야. 뭐 잘못됐다, 꼬였다, 착오, 착오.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살기 위해서 돌을 던졌다. 그렇죠. 얘가 얘를 눈을 빼려고 진짜 돌을 던진 게 아니잖아요. 자기 방어하려고 돌을 던졌는데 그냥 맞았죠. 그럼 이게 정당방위냐 긴급피난이냐 하는 게 중요한 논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결론은 어려운 말 이제 들어갑니다. 구성요건 착오입니다. 우리 착오에는 형법에 여러분 구성요건 착오하고 법률의 착오인 금지착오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구성요건 착오라 그러고 사실의 착오라 그러기도 합니다. 사실의 착오, 금지의 착오. 다른 말로 구성요건 착오, 법률의 착오. 우리 법은 두 가지 착오가 있습니다. 그리고 법정과실 또 어렵죠?
착오를 처리하는 방법에 대한 견해 대립입니다. 착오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까 하는 게 바로 구체적인 부합설과 법정적 부합설 두 종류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우리 판례는 법정적 부합설을 택합니다. 좀 이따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는 이 판례 법정 부합설이죠. 을에 대한 고의가 병에게 전용, 전용이 뭡니까? 옮겨 쓴다는 겁니다. 좀 전에 우리 그림을 보면은 단도로 찌르겠다는 을을 때리려고 한 거죠. 을에게 돌을 던졌죠. 을에게 돌을 던졌는데 결과적으로 병이 맞았죠. 그러면 을에 대한 상해 고의가 병에 대해 고의가 되냐? 된다 이 말입니다. 왜? 이게 좀 이따 말하지만 법정부합설은요, 가치의 문제입니다. 한마디로 법정부합설은 가치가 뭐냐면 동등하게 평가되냐? 평가죠. 을도 사람이고 병도 사람이다. 사람을 때리려다가 사람이 맞은 거야. 그러면 됐다는 겁니다. 법정부합설. 됐죠? 그러나 이제 미리 말하면 구체적 부합설은 말 그대로 구체적인 사실이 다르면 다른 사실입니다. 을을 때리려다가 병을 때린 거는 다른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우리 판례는 법정부합설이야. 사람을 때리려다가 사람이 맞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됐다는 거야. 그러면 실명에, 실명 중상해입니다. 우리가 좀 이따 하지만은 불구불치 난치 중상해. 여러분 실명이야. 눈 하나가 실명되면 그건 큰일 납니다. 고통스럽죠? 그래서 중상해가 성립하고, 문제는 이제 이게 긴급피난의 문제인데 과잉피난입니다.